박창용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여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도 많은 저희들입니다. 오늘도 상한 심령이 되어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이 우리를 주장치 못하게 붙들어 주옵시고 이곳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께로만 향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건국신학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허락하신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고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바라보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길 소원합니다. 각자 맡은 바 사명과 맡은 바 직분을 따라 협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헌신하게 하시며 교회 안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하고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시작하는 주일학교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욱더 성장케 하옵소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 직장과 사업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치유와 회복을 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우리 김영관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성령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사업체와 직장 가운데 지경을 넓히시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오니 이 시간 드리는 예배로 힘을 얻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에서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들을 기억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해 섬기고 봉사하는 헌신 위에 주님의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예배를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